네, 안녕하십니까. 현대건설기계 윤석환이라고 합니다. 지난번에 HX140LC 모델로 여러분들을 찾아뵀었는데요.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감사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신모델은 이 제 뒤에 있는 HX130ACR이라는 모델입니다. 해당 모델은 13톤 소선의 모델로 6LC급 장비입니다. 네, 해당 모델은 커민스 F3.8 엔진을 적용을 했고요. 신규 유압 시스템인 IPC 업그레이드를 적용하여 연비 개선, 주역성 개선, idle 소음 개선 및 RPM drop 개선을 반영을 하였습니다.
그렇군요.
그 다음에 이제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.
네.
첫 번째는 연비 개선입니다.
연비
기존 HX145CR 모델 대비해 가지고 연비가 70% 수준인 가장 경제적인 모델입니다.
70%, 30%나 절감이 된 거네요?
네. 예, 기존에 이제 HX145CR 모델이 하루에 이제 100리터 정도 연료를 소모하게 되는데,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70리터를 사용하게 됩니다.
네네. 하루 70리터.
예, 70리터라고 하면 이제 30리터 차이인데, 그렇게 보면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하루에 3만원, 그러면 뭐 한 달이면 60만원 정도 되겠죠.
오, 네.
예.
오, 그렇네요. 굉장히 경제적인 모델.
네.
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예, 두 번째 특징으로는 요소수를 <laughs> 사용하지 않는 모델입니다.
요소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
예, 요소수를 없어가지고 일단 정비성도 크게 개선이 됐고, 일단은 그 TCO 측면에서도 일단은 뭐 60만 원에다가 요소수 사용까지 합치면 한 70만 원에서 80만 원까지 세이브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야, 한 달에 80만 원을 세이브 할 수 있는 13톤 소선의 굴삭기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
예.
자, 그럼 하나씩 설명해 주시죠.
예. 네, 우선 첫 번째로는 작업장치 부분인데요. 일단 HXA 시리즈답게 그린 그레이 색상의 작업장치를 적용하였습니다.
네, 이번엔 그린 그레이네요.
예, 그린 그레이로 함으로써 일단은 뭐 작업 물질이나 그리스가 이제 묻어도 별로 이제 티가 많이 나지 않죠.
네.
그래서 일단은 외관상 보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
네네.
네, 두 번째로 보시면 일단은 이 해당 장비 같은 경우에는 arm 길이가 2.81m입니다.
네. 그렇네요.
그래서 이제 이 좀 arm이 긴데요.
네.
이 부분은 이제 3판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되고, 지하 장비 하시는 분들께서는 1.96m arm이 저희가 옵션으로 따로 있습니다.
네네. 예.
이제 그걸 적용하시면 일단은 뭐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실 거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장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dimple bush라고 하는 내구성이 개선되고 그리스 윤활이 개선된 부시가 적용되었습니다.
Dimple bushing.
예.
예.
그 다음에 이제 arm 쪽의 끝단에 보시면 여기 이제 이 그리스 포트인데요.
네.
이 그리스 포트에 이제 그리스를 주입하면 이쪽 핀하고 이쪽 핀에 이제 그 그리스가 주입이 됩니다.
네네네네. 그렇죠.
근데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핀 센터에다가 이 그리스가 주입이 있어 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특이한 작업 장치를 다신다든지 했을 때 이제 작업 장치를 교체했을 때 핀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.
네. 네.
그 경우에는 좀 그리스 주입이 좀 어려웠는데 이 부분을 좀 대폭 개선했습니다.
네, 그렇죠. 네. 알겠습니다.
예.
암에 붙어 있으니 그리스를 거기다가 오토 그리스 같은 것도 저기다 설치하면 되잖아요.
예. 그리스 설치해도 되죠.
그렇죠. 예.
예, 맞습니다.
오케이.
그 다음에 이 위쪽을 보시면 이제 그 유압 그 배관들인데요.
그리고 네.
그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 보시면 두 번째가 이제 2way 배관이고 이 옆에가 4way 배관인데 1way, 2way, 4way 다 다양하게 옵션이 있으니까 이제 고객분들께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.
네. 네. 네, 네. 아, 오케이.
일단 첫 번째 건 제가 언급 안 했습니다. 이게 그 유럽 옵션이거든요.
네. 아, 요거는
버켓 실린더 있는 거 당겨가지고 쓰는 건데, 예, 그건
그러면 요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국내에는 안 쓰는 옵션이긴 하네요.
예, 국내에서는 일단은 판매 계획은 없는데요. 일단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게 버켓 실린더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버켓 실린더랑 네.
그래서 버켓 실린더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저 밸브를 스크류를 돌려 가지고 대신 이제 사용할 수 있는, 예, 옵션입니다.
네. 아하, 그렇군요.
예.
알겠습니다. 국내에는 적용이 안 되는데 참조적으로 알고 계십시오.
예, 예.
자, 다음으로 어디로 갈까요?
그 다음에 이제 뭐 도저 쪽을 보실까요?
도죠.
예. 도저 쪽을 보시면 도저 실린더에 호스들이 있는데요. 이 호스들이 좀 보시면 전부 상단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그렇네요.
그렇기 때문에 밑에서의 혹시나 뭐들 충격 같은 것을 저희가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일단 이 레이아웃을 저희가 다 변경을 했습니다.
그렇네요.
예.
이거 좋네.
예.
예.
그 다음에 이제 캐빈이 보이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도저.
이제 캐빈 보시면 이제 전면 유리 자체가 laminate glass를 저희가 적용을 했습니다.
네. 아, 예, 예, 예.
그 tempered는 이제 그 충격에 가면 쫙 깨지는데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미줄처럼 딱 잡아주는 그런 장비죠.
깨지죠.
충격 받았을 때 거미줄처럼 깨지지만 파편이 분산되지 않는, 예, 유리인 거죠.
아, 그러면 쫙쫙 금방 가겠네요.
예, 맞습니다.
아하, 알겠습니다.
예.